네, 저는 지금 저희 동네 전차카페에 와 있습니다. 여긴 대신동입니다. 옛날에 여기 전차가 다녀서 이름을 전차카페라고 지었습니다. 뭐 간단한 디저트 먹으러 왔어요. 입맛이 좀 떨어져서 디저트 간단하게 먹으러 왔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연도에 으쌰으쌰해서 우리 한번 10만 넘겨봅시다. 지금 42,000명 넘었는데 이번 연도에 10만 명 한번 조회수 찍어봅시다, 여러분. 일단 view는 이렇고 여기 내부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다같이 으쌰으쌰해서 이번 연도에 조회수 10만 넘겨봅시다. 지금 현재 오늘 확인해보니까 42,000 넘었더라고요. 이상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맛있게 디저트 먹어보려고요.